코트 형이야. <clears throat> 내일 녹음하러 간다? 제목은 이비가라는 곡이야. 멜로디 라인도 좋고 비 많이 올 때 들으면 딱 괜찮은 곡인 것 같아. <clears throat> 노래가 나오려면 좀 걸려도 많이 들어줄 거라고 믿어. 우리 패친 대부분이 나 안지 이제 기본 삼 년 이상 됐지? 우리가 알게 된 지 참 오래된 것 같아. 그러니까 좋아요 좀 쳐눌러라 이 개돼지 새끼들아. 좋아요 좀 쳐눌러라 이 개돼지 새끼들아. 이 개돼지 새끼들아. 하고 글을 올렸더니 이 개돼지 새끼들이 좋다고 또 좋아요 눌러줬어요. 조금만 들어보세요. 이비가.
잊었다 생각했는데 힘겹게 다 지웠는데 이렇게 비가
제 목소리가 아니고요. 저번에 이렇게 그 쉬스마인 때 출연해 주셨던 예, 어, 작곡가 팀 중에 어, 제이제이 님의 어, 가이드 버전입니다.
같아 남의 얘기 같던 설레는 일들이 내게 일어나고 있어.
음, 이제 이 버전을 이제 내가 내 목소리로 이제 하는 거지. 가이드가 뭔지 아시죠?
오면 왜 다시 생각나는지, 정말 넌 잘 지내는지 나처럼 아파.
예, 여기 살짝 들려드리고 이제 사비 살짝만.
비가 이 비가 그칠 때까지만, 이 밤이 눈 뜰 때까지만 잠시만 머물러줘. 난 너에게로 다시 돌아가고 있어. 멈추지 않을 것 같던 비가 조금씩 그치면
여기까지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은 또 기가 막혀요. 예. 이제 이 노래는 어떻게 해서 나오게 된 거냐면은, 아, <clears throat> 그 이제 작곡가들끼리 모여가지고 이제 자기들 노래 이제 좀 들려주고 그랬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거 발라드 써봤는데 사실 얘가 이제 주 종목이 어, 팝 쪽이에요. 팝 쪽. 아이돌 노래, 지금 최신 트렌드에 맞는 그 아이돌 노래들. 그리고 이 친구가 지금 케빈이 저기에도 참여했잖아요. 그 뭐냐, 원어원 앨범에 그 사 번 트랙인가 육 번 트랙인가 거기 이제 보시면은 Party in My Pool 뭐 케빈 이렇게 나와요. 그래가지고 그런 트렌디한 음악을 만드는 친구인데, 예. 저 뭐냐 <clears throat> 발라드 이제 만들어 놓은 거를 작곡가들 모여 있는 곳에서 송캠프 같은 뭐 그런 게 있나 봐요. 예, 이제 곡을 쓰기 위해서 이제 뭐 같이 모여서.
어우야.
좋다 좋다. 음원은 언제쯤 나오는댕?
아직 몰라. 정확하게 몰라. 유통사랑 이제 뭐 얘기해가지고 나한테 얘기를 해주면 이제 내가 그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부분이라서. 아무튼 그래가지고 저 거기서 이제 작곡가들 다 모여있는 데에서 이제 노래를, 노래를 들려줬는데 작곡가들 사이에서 반응들이 다 좋았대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코트 형한테 한 번 더 불러달라고 해봐야겠다. 저한테 저는 이제 오늘의 아 오늘이 지나면 그 앨범 나오고 나서 이제 한참 홍보 활동도 하고 방송 열심히 하고 이제 그러고 있었을 때 이제 연락이 와가지고 코트 형 이거 한번 들어봐 달라고 어 그래가지고 이제 들어봤는데 어 노래 너무 좋다고 하자고 <laughs> 그래서 알았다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게 됐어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아마 그 느낌으로 요 저 쭉 갈 거예요. 예, 그래서 케빈이랑도 쭉 같이 해야죠. 어, 곡을 잘 써요. 그죠? 예, 그리고 이번에 이제 또 제가 이제 발라드 부르는 걸 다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She's Mine도 그렇고 Addicted도 그렇고 이 노래들은 사실 여러분들 잘 안 들으시는 것 같고 오늘이 지나면만 뒤지게 들으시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좀 캐릭터가 발라드 캐라서, 예. 그래서 이제 <coughs> 이번에 그 이비가 이 앨범 나오면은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네, 많이 들어주세요. 많이 들을, 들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내가 개인적으로 나는 오늘이 지나면보다 더 좋아. 이게 더. 또 비가 올 때 듣고 싶은 노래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잊었다 생각했는데 힘겹게 다 지웠는데 이렇게 비가 오면 왜 다시 생각나는지
자, 그리고 이제 사비
이는지 힘들어도 괜찮아 안 된다고 하지마. 지친 내 마음이 또 너를 찾아 내 맘대로 안 되잖아. 이 비가 그칠 때까지만.
까지만 어, 들려드리. 정배우님 얘기도 하고 갈게요. 맞다. 정배우님 얘기도 하고 갈게요. 일단은 일단 저는 정배우님이 그거 올린 거에 대해서 뭐 기분 나쁘거나 그렇게 생각은 안 해요. 왜냐면은 뭐 일단 내 영상 갖다가 내가 한 말을 갖다가 이렇게 올려서 거기다 이제 살을 덧붙였는데 그게 약간 정배우님이랑 뭐 내가 약간 연대해가지고 둘이서 뭐 어? <clears throat> 누구 저격하고 그럴라고 예 올렸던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내 방송에서 나온 얘기였고, 근데 조금 뭐 그분이 이렇게 <clears throat> 먼저 올린 건 사실이긴 한데 뭐 그렇게 뭐 기분 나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그 얘기만 했어요. 뭐 서로 약간 <laughs> 좀 뭔가 그런 뉘앙스로 비춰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 내가 거기 댓글 달았는데 알면서 또 물어보는 건 뭐야. 이렇게 나는 나쁘게 생각을 안 해요. 자신의 컨텐츠보다는 그런 영상들만 지금 올리시는 것 같긴 한데 그것도 자기 자유고 그런 거니까 어, 거기에 대해서는 자신이 책임을 지는 거고, 뭐 이렇게 하는 것에 의해서 어떠한 뭐 작용이 있다면 거기에 대해서 저분이 스스로 책임을 지지 않, 않을 생각으로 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예? 그죠?
음, 그래서 뭐 저는 별로 그렇게 나쁘게는 생각을 안 해요. 거기다 여기다 이렇게 달았어요. 팬분들이 좀 많이 좀 화가 나셨을 거예요. 이해해요. 난, 나, 내가 근데 별로 그렇게 신경 안 쓰니까. 이렇게 올렸어요. 정배우님, 영상 내용은 정확한 사실이고 제가 한 발언이니 정배우님 채널에 기재되어 이 차 생산된 것에 대해서는 나는 별로 개의치 않습니다. 그러나 노래하는코트, 어떤 대형 유튜버가 이벤트 사기치라고 나한테 시켰다, 이런 식의 제목은 저는 원치 않습니다. 그냥 소신 발언 정도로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너무 작니? 안 될까요? 저와 정배우님과 연대하는 느낌의 뉘앙스로 비춰지는 것은 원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누구 저격하고 막 이런 거에 되게 좀 몰입돼 갖고 그런 거에 지금 계속 몰입하고 있잖아. 계속 그런 성격의 활동을 하고 있잖아. 어? 네, 나는 거기서 빼달란 얘기지. 뭔 말인지 알지? 어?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선 손절을 한 거지. <laughs> 그래서 근데 내가 그 어 이제 모 유튜버한테 그렇게 해도 된다 라는 얘기를 들었던 건 사실이고, 저 영상에서 내가 얘기한 내용은 사실이야. 그리고 우리 저 유튜브 채널에도 올라와 있었죠. 네, 제가 이거에 대해서 되게 길게 얘기하는 부분, 그 부분에서 저것만 이제 잘라가지고, 근데 그리고 나한테 계속 제보를 해달라고 메일로 원래 보냈었어. 나한테 자꾸 계속 메일로 누군지 가르쳐주면 안 되냐고, 어? 제보 좀 해달라고. 근데 내가 그렇게 할 의향은 없었어. 내가 그렇게 할 필요가 없지. 왜냐면은 어쨌건 나한테 그런 꼼수를 가르쳐줬던 유튜버도, 응? 그렇게 했던 유튜버도 이제 일 대일로 얘기를 한 거니까 일 대일로 나한테 얘기를 해줬거든. 그래가지고 근데 둘이서 한 얘기를 갖다가 거기다가 남들한테 그게 좋은 거건 나쁜 거건 발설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 나는. 뭔 말인지 알지? 그래서 내가 이렇게 보냈어. 정배우님이랑 나랑 이렇게 좀 뭔가 엮이는 <laughs> 것에 대해서 그렇게 비춰지는 건 원치 않는다. 그 영상의 인물은 알려드릴 의향도 없고 알리려는 것은 일 대일로 제게 얘기한 내용이니까 누군가한테 발설하는 것도 제 입장에서는 옳은 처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으로 인해서, 정배우님이 올린 이 영상으로 인해서 누군가한테 피해가 가게 되는 상황으로 변질돼가지고 이게 일파만파 확산돼가지고, 예를 들어 사람들이 진짜 그 뭐, 뭐, 뭔 말이 천리 간다 그러잖아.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그랬나? 아무튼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 사람이 이렇게 영상 올렸는데 이제 제목을 어떤 대형 유튜버가 이벤트 사기치라고 나한테 시켰다. 근데 이제 내 방송 들어와가지고 그 사람들이 누구니, 누군지 빨리 얘기해보라고 나한테 한 거는 내가 대처를 할 수 있겠지만, 사람들끼리 이 영상을 보고 여기서 누구라고 막 서로 유추하다가 엄한 곳으로 불똥이 튀게 됐을 때, 그땐 내가 그걸 책임지기도 힘들고 되게 애매한 상황이 되니까 이것을 이 차 피해를 이 차 피해를 번질 우려를 위해서 지금 이렇게 올린 썸네일과 이렇게 올린 제목을 어 수정을 해달라. 내가 한 얘기는 한 얘기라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좀 하되 이렇게 얘기를 했지. 근데 우선 코트님과 저는 아주 친한 사이는 아니지만 가끔 연락하고 있습니다라고 얘기했는데, 어 <laughs> 그 약간 연락하는 사이처럼 <laughs> 비춰질 수 있는데 그게 아니야. 어 그게 아니고, 음, 그 내가 예전에 이제 올렸던 그 저 뭐냐, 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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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배우님이 내 얘기 올린 저거 있지. 저거를 원래 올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나한테 먼저 물어보긴 했어, 메일로. 근데 내가 이제 좀 읽씹을 했었어, 처음에, 초반에. 그러다가 이제 전기가 이제 정배우님을 욕한 거지, 저번에 약발방에서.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나는 욕을 안 했는데, 어? 좀 그 전기에 대해서 이제 좀, 어? 약간 고소각을 잡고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얘기를 했어. 내가 전기를 잘 모른다. 전기 신상에 대해서 잘 모르고 전화번호도 모르고 전기에 대해서 아는 게 없다. 그냥 토크온에서 만나가지고 얘기할 뿐인데 전화를 저렇게 된 것에 대해서는 내가 이제 앞으로 전기가 내 방송에 자주 나오는 애고 하니까 말 조심시키도록 하겠다. 그렇게 하고 그냥 넘어가는 걸로 이제 했어. 이제 그런 이유로 얘기를 메일로 이렇게 나눈 적은 있는데 뭐 연락하거나 그런 사이는 아니야. 음. 그래가지고 아니 고소 고소 못해. 왜냐면 이제 연락처를 모르고 토크온 아이디 같은 경우는 전기가 지금 아이디가 몇 갠데. 음. 이제 그랬어. 그래가지고 이제 뭐 이 내용에 대해서는 내가 이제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어. 뭐 기분 나쁘진 않아. 이걸로 이제 뭐 이 차적으로 영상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올린 것에 대해서는 어, 뭐 내가 얘기한 거는 맞으니까. 그리고 뭐 예의가 바르시더라고. 계속 아 진짜 팬이고 뭐 존경한다 뭐 이런 얘기도 하시고 그래가지고 고맙다 그랬지 뭐. 음.
이제 이제 우리 팬들 같은 경우는 내가 방송에서 그런 모습을 많이 비췄기 때문에 내가 싫어할 거라고 생각을 한 거야. 코트 형은 진짜 독고다이고, 코트 형은 누구랑 엮이는 거 자체를 굉장히 병적으로 싫어하고 그냥 자기 길만 묵묵히 걷는 사람인데 이 사람한테 뭔가 끼이는 게 싫은 거야, 우리 팬들은. 뭔 말인지 알지? 솔직히 맞잖아. 니들은 지금도 저 정배우란 저분이 내 영상 갖다가 안 올렸으면은 하는 바램을 지금도 가지고 있잖아. 어? 솔직히 맞잖아. 팩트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이 영상 보고 나한테 이제 많이 얘기를 전해줬는데 나는 사실 그렇게 뭐 기분 나쁘거나 그러진 않아. 그러니까는 이제 뭐 이제 저런 이제 제목 처음에 이제 올렸던 제목과 그 한 놈 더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좀, 좀 자극적으로 이제 올리셨어. 이제 뭐 조회수 때문에 그랬겠지. 어, 나도 이제 같은 유튜버로서 인정, 그거는 뭐, 어? 나도 공감해. 그럼 그렇게 자극적으로 좀 어느 정도 해줘야 되거든. 엠에스지를 좀 넣어줘야 되거든. 그러니까는 저기 한 건데 이제 내가 아 뭐 올린 거 지우지는 말아라. 뭐 나갔다가 조회수 빤다고 해서 <clears throat> 뭐 내가 크게 손해 입는 것도 아니고 한데, 어, 뭐 철구도 내 언급하고 그러잖아. 근데 <laughs> 여러분들이 정배우님한테 유독 그러는 이유는 이제 여러분들이 정배우님을 좀 별로 안 좋아하나 보지. 맞잖아. 음. 뭐 나 내 언급하는데 이제 뭐 욕을 하거나 내가 기분 나쁠 만한 그런 막 진짜 근본 없는 새끼들이 어? 진짜 나랑 <laughs> 일도 접점이 없는 근본 없는 어 애들이 막 내 얘기하는 거는 나도 싫어 솔직히. 근데 일단 이분 같은 경우는 영상 이렇게 올리기 전에 나한테 메일로 보내주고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기분 나쁘다고 생각을 안 해. 음. 아, 예전에도 뭐 내 컨텐츠 따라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막 무작정 기분 나빠한 게 아니라 어, 어 그래도 컨텐츠 이거 하기 전에 아 이거는 노래하는 코트님이 했던 컨텐츠인데 어, 좀 얘기라도 좀 해두고 그러면은 좋지 않겠냐. 나도 이제 실내 방송에서 정말 캠 방송을 하면서 그동안 많은 어? 시행착오를 겪어오면서 어떤 코너를 만들고 사람들한테 재밌게 보여주고 한 건데 그 아이디어를 갖다 썼으면은 어느 정도는 그래도 방송에서 좀 이렇게 얘기라도 해주면 그게 나는 도의라고 생각한다. 어. 그래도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뭐 이거에 대해서 그렇게 정배우님한테 뭐 악감정 같은 건 없어 나는. 음. 뭔 말인지 알지? 아.
내 전기의 어떤 그 내가 덕을 보긴 봤어. 어, 덩, 전기 덕을 보긴 봐가지고 내가 얘한테 계좌번호도 불러라. 너 형이 응? 뭐 네 필요한 맛있는 것도 사주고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하고 갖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라. 얘기했는데 아 싫대. 그냥 싫대. 자기도 그게 부담스러운 거지. 그러니까 자기도 뭐 내가 자기랑 그러니까 전기도 전기의 그 뭐야 그 경제력이랑 내 경제력이랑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내가 확실히 훨씬 우위에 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그냥 별로 개의치 않아 하고 싶어 하는 그런 느낌이었어. 그래가지고 그냥 내가 문상 가지고 있는 거나 이렇게 긁어가지고 번호 해가지고 걔한테 계속 보내줬지. 사실 체스랑 그런 것들 스타크래프트랑 전기 개발할 수 있어. 근데 이제 명분이 필요하니까 얘한테 뭔가 주고 싶은데 명분이 필요하니까 내가 계속 져준 거지. 어, 체스랑 그런 것들, 윷놀이랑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만 원씩 계속 줬지.
지랄하고 자빠졌네.
어, 그런 거야. 져준 거야. 음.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이 새끼들아. 아.
You got to me, which I can't believe it.